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일전에 촬영을 진행했었던 현장 근처입니다. 바로 일전에 촬영했었던 현장 같은 경우는 4층 현장인데 오늘은 2층 현장이 좀 저렴하게 잘 나왔다고 해서 빠르게 좀 달려와 봤습니다. 앞쪽으로는 사거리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사거리 쪽 바로 이 오른측 우측으로는 중형마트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좀 나가보면 이렇게 이쪽으로 중형마트가 좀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 큰 길가예요. 큰 길가에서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이쪽으로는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다세대 주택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반대편도 좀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조용한 주거단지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요 오른쪽으로 요게 바로 초등학교예요. 네, 백석초등학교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이 백석초등학교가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이 위쪽으로 중학교와 고등학교 전부 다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요 큰 길가로 이렇게 왼쪽으로 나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길로 쭉 가시게 되면 검단탑 종합병원도 위치되어 있고요. 병원도 가까워요. 그리고 완정역 쪽으로, 완정역세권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굉장히 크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 맞은편 쪽에 메가박스도 위치되어 있어요. 영화관도 가까운 현장이에요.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이쪽으로 길가 쪽으로 잠깐 나가볼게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네, 바로 이 앞쪽에 있는 이 현장입니다. 네, 연식 대비해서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로티 자리 주차. 네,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좀 끊겼어요. 네, 필로티 자리 주차 100% 나오는 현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보실 현장 같은 경우 저쪽 뒤쪽에 위치된 현장인데 저쪽에서 도로가 쪽을 보고 있는 앞으로 뻥 뚫려 있는 현장입니다. 네, 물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올 리모델링이 완료된 깔끔한 현장입니다. 네, 시세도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잘 나온 현장이고요. 제가 이따가 뒤쪽으로 해서 뒤쪽에 AI 시세를 좀 띄워놓을게요. 시세 대비해서 가격대도 굉장히 잘 나온 현장입니다. 이 앞쪽을 좀 보여드리면 이 앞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쪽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 왼쪽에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나무들이 좀 심어져 있는 공개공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독정역 방면, 네, 왼쪽으로는 완정역 방면입니다. 네, 깔끔한 현장이고요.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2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엘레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 1개 있는 현장이고요. 올 리모델링이 완료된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전용 14평, 실평수는 한 17평 정도 나오는 현장이고요. 깔끔하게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 전실 굉장히 넓습니다. 전실 넓은 편이고요. 네, 왼쪽에 신발장 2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입구에서 전실까지 이렇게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네, 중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앞쪽으로 주방과 거실, 그리고 이쪽으로 첫 번째 방과 공용욕실, 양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왼쪽부터 좀 돌아보겠습니다. 왼쪽에 첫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8자 2m 40 정도 되고요. 여기도 7자 조금 넘습니다. 2m 20 정도 됩니다. 네, 앞쪽으로는 측간 사이 넉넉하고요. 밑에 쪽에는 이렇게 화단같이 꾸며놓으셨어요. 네, 오른쪽으로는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이렇게 왼쪽으로도 돌게 되면 공용욕실이에요. 공용욕실 앞쪽으로 환기창 모습 보이고 있고요. 샤워기 안쪽에 깔끔하게 수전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네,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깔끔한 공용욕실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여기가 8자 조금 넘어요. 한 2m 50 가까이 되고요. 이쪽이 7자 조금 넘습니다. 2m 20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수전 빠져 있어요. 이쪽으로 세탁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좀 보여드린 베란다, 이쪽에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고요. 이쪽으로 동향이에요. 밑에 쪽에는 공개공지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도로가 쪽 나무가 좀 심어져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맞은편에 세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 네, 안방이고요. 가장 큰 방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10자 좀 넘어요. 거의 11자 가까이 되고요. 한 3m 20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11자, 3m 20. 네, 여기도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방 두 개와 거실 쪽이 전부 다 이쪽으로 튀어 있어요. 앞쪽으로 튀어 있는 구조입니다. 네, 세 번째 방 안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입구 쪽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일장 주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널찍합니다. 이쪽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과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사각 싱크볼 큰 거를 좀 넣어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스프레드가 가능한 수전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네, 싱크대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깔끔하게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네, 앞쪽으로 가스 쿡탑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으로 거실이에요. 거실. 네, 왼쪽으로 아트월 쪽이고요. 아트월 쪽 8자 2m 40 가까이 되고요. 이쪽이 7자 2m 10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향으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왼쪽으로 완정역 방면 쪽이고요. 이쪽으로 공개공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2호선 완정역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백석초등학교와 당하중학교, 문곡고등학교 전부 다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중고, 도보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건너편 쪽으로 메가박스도 좀 위치되어 있고요. 완정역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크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먹자골목들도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인 독정역 방면 바로 맞은편에 이마트 검단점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마트 검단점도 도보로 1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실제 걸어보면 12분 정도면 걸어가실 수 있는 마트도 가까운 현장이에요. 네, 살기가 굉장히 좋은 입지 좋은 현장이고요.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현장 외에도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집을 찾으시는 분들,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입지가 중요합니다. 입지에 따른 시세, 그 시세, 사람들의 수요에 따른 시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시세 체크를 하고 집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반드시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